말라기에서 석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제사 못 지내게 성전문 좀 닫아줬으면 좋겠다. 너희의 거짓된 종교가 나를 돌게 하는구나. 우리로 말하면, 기독교로 말하면 거짓된 예배에 내가 정말 미치겠다. 예, 누가 문 좀 닫아라 하는 것이죠. 2장 10절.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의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언약은 여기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거죠. 한 가족, 한 형제 자매 되게 하는 것이 언약이다. 무슨 법이나 규율이나 계명 지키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이죠. 3장 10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자, 하나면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 되게 하는 것인데, 하나면은 반드시 물질이 통하게 되어 있죠. 가족이면 같이 먹고 살죠. 물질이 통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이 현상 세계에서 더불어 살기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이 종교는 또 십일조를 숫자화 시켰어요. 뭐 수입의 십일조 그래가지고 자기가 자기 계산을 만들어요. 그래서 뭐 그걸 아끼고 아끼고 아껴가지고 그걸 십일조로 또 하나님께 드려요. 그럼 하나님이 모독을 받으시는 거지. 그게 무슨 십일조가 되겠습니까? 참 이렇게 어리석은 일을 종교는 합니다. 물질로 성육되지 않은 진실은 악한 것이에요. 다시 말씀드려요. 물질로 성육되지 않은 진실은 악한 것이에요. 물질로 성육되지 않았다는 말은 뭐예요? 생각으로만. 생각으로는 참 모두가 선해요. 근데 실제적으로 악해요. 구원은 코이노니아예요. 구원 받았으면 하나가 되는 거죠. 하나가 되면 반드시 물질이 통하게 되어 있어요. 예, 그걸 뭐 숫자로 정할 수 없어요. 그냥 한 식구 되면 그때 그때 따라서 서로 그냥 함께 나누어 가고 있을 뿐이지 누가 얼마 냈냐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이 말씀의 역사적인 정황은 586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이스라엘이 멸망하지, 유다가 멸망하고 3차에 걸쳐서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런데 538년에 고레스 칙령이 일어나서 537년에 1차 귀환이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선두로 해서 49,897명이 귀환했습니다. 그리고 516년에 이 제2성전이 준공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586년에 성전이 파괴되었고 516년에 준공되었으니까 정확하게 70년이죠. 그리고 나서 458년에 2차 귀환이 일어납니다. 에스라가 인도에서 남자만 1,700명이었습니다. 그리고 445년에 3차 귀환이 느헤미야로 이루어지는데 이때는 명단이 없어서 숫자를 알 수 없지만 하여튼 이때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그리고 444년에서 433년 한 10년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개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1년 동안 본국 페르시아를 방문하고 왕에게 보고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왔죠. 다시 돌아와서 보니까 이미 개혁은 물거품이 되고 다 종교화되어 있습니다. 그 자리에 말라기의 선포가 일어나는 것이죠. 말라기의 선포는 너희와 나는 영원히 이제 단절되었다, 하나가 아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말라기는 55절 중에 47절이 하나님의 선포예요. 그리고 마감이 저주의 경고로 마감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참 슬픈 말씀이죠. 430년간 그러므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교통하지 않습니다. 계시가 중단되었는데 이제 계시가 나타났는데 그것은 몸으로 오신 예수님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장 1, 2절을 보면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 이 모든 세계를 그를 통하여 지으신 그가 친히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계시로 우리 앞에 나타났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신앙은 말씀을 몸으로 사는 것이에요. 에르간. 다시 말씀드려요. 신앙은, 이 기독교 신앙은 교리 이해하고 성경 지식 갖고 이게 신앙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뭘 그걸 알고 깨달아 가지고 나불나불나불나불 되면은 신앙이 꼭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뇌와 입은 신앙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신앙은 말씀을 몸으로 성육시키는 것이다. Nothing else.
자, 그래서 1세 귀환자들은 참 그 70년 포로 생활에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함께 모이기만을 기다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1세 귀환자들이 돌아왔을 때는 우상을 다지했죠. 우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러나 말씀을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에스라의 2차 귀환이 이루어진 것이고, 당연히 뭐 아무것도 없고 성벽도 없었으니까 함께 지키지 않으면 아무도 살아날 사람이 없으니까 더불어 살기가 저절로 이루어졌어요. 느헤미야가 돌아왔을 때 이 더불어서 성벽 쌓기가 기적처럼 이루어집니다. 그건 이 1세들의 더불어 살기에 그 마지막 자취가 남아있는 거죠. 예. 그래서 시편 137편 우리가 잘 알죠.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예, 유대인들은 전부 기술 하나씩 갖고 있어서 이 포로로 가서도 먹고 살았죠. 그러니까 오른손이 재주를 잃으면 죽는 거예요. 예, 입이 이 혀가 입천장에 붙어버리면 말 못하죠. 예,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이 절기의 축제로 잔치로 함께 모여서 가난하든 있든 같이 먹으며 즐거워하는 그것을 그렇게 거렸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1세가 돌아왔는데 1세기 반 후에는 완전히 종교화되어 가지고 이 세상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단절의 거짓의 사람들이 되었죠. 그래서 말라기 2장 4절 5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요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란 말은 더불어 사는 가족이, 더불어 사는 가족. 너희가 함께 살으라고 하는 것이 언약인데 1세기 반 동안에 이제 힘도 좀 생기고 하니까 스스로 자기 것 챙기고 남보다 더 가지고 그런 것으로 돌아갔죠. 예, 11조는 성경에 한 번도 율법이거나 규정이거나 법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함께 한 가족으로 살기 때문에 나누어지는 것이에요. 행복한 것이에요. 예, 가족이 함께 나누면서 아깝다 그럽니까? 예, 아우, 자식은 하나도 벌지도 않는데 내가 번 걸 다 자식을 위해서 쓰는구나, 아깝다 이래요? 그러지 않잖아요. 이 단절되어서 사는 생명은 참으로 천박하고 비참하고 불행한 것이에요. 언제나 이익을 챙겨야 돼요. 막 조금만 손해봐도 너무너무 화를 내고 힘들어하고 그래요. 이 평면 계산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래서 말라기 3장 8절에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말은 모두의 것이라. 하나님이 영이신데 무슨 물질을 가져요? 하나님의 것이다, 그 말은 모두의 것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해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것에는 내 주권이 내려져야죠. 예. 우리 모두가 함께 쓰기로 같이 나누니까 내 주권을, 내 것이라는 것이 없죠. 이 기독교의 헌금이죠. 헌금, 연보도 아니고 헌금은 바치고 나서도 자기 거예요. 내가 바쳤다 하는 거예요. 예, 제가 전도사 할 때 그 부모님 중에 그런 분이 있었어요. 자기가 건축헌금 10만 불 했다는 거예요. 예, 그때는 뭐 80년대 초반이니까 10만 불이면 상당한 돈이 지금 한 뭐 20만 불 이상 될지 싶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드린 적이 없는 거지. 그 드린 후에도 자기가 붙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내가 드린 거니까. 예. 이 사실 우리의 생명조차도 내 거 아니잖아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함께 나누어지고 서로 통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게 되면은 생명도 건강해지고 복되어지는 것인데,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뜻인데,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것이 되면은 우리가 함께 건강하고 복되고 충만하고, 예, 그러는 것인데, 이것을 종교로 만들어내니까 이 하나님의 것을 내 주권으로 붙들어지고 내 것으로 놓지 않는 이런 이상한 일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더불어 살기는 물질을 나누잖아요. 물질을 나누는 그 자리에는 평강과 안식이 있죠. 물질을 나눈다는 것은 이 현상 세계 속에는 적어도 그것은 진실입니다. 진실이 없이 물질은 나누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물질을 나누며 사는 가장 대표적인 게 가족이죠. 그러니까 그 관계 안에는 평강과 안식이 있고 또 하나님 안에 깊어짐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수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이 더불어 살고 서로 격려하고 용납하고 받아주면 땅의 기운이 복되어져요. 여러분, 지금 북한을 한번 보세요. 북한은 이 현대 사회에 들어와서 350만 명이 굶어 죽었어요. 현재까지 100만 명 이상이 숙청으로 죽었어요. 여러분, 그 죽음이 흐르는 땅이 지금 어떻게, 북한은 해마다 흉년이에요. 해마다 뭐 이 기근이 일어나든지 홍수가 일어나든지, 거기에는 생명의 기운이 없고 죽음의 기운이 가득한 땅이에요. 지금 지구 전체가 그렇게 되어 가고 있어요. 우리의 삶이 복되어지려면은 우리의 삶의 기운이 복되어져야 됩니다. 주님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우리 가슴의 소원이 돼야 돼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 서로를 용서하게 하시고 작은 자 하나라도 시험에 들까 참으로 안쓰러워하는 이러한 심령의 통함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의 기운이 복되어지고 삶의 자리도 복되어지는 것이에요. 이러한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이지 종교 아닙니다. 남은 어떻게 되어도 나 먼저 챙겨야 되는 종교는 고귀하지 않습니다. 천박합니다. 하나님,